모빌 실험을 통해서도 갓난 아이들이 사물의 인과관계를 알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다. 생후 삼 개월이 된 준용이를 통해 간단한 실험을 해보았다. 우선 준용이의 발에 모빌과 연결된 리본을 묶는다. 준용이가 발을 움직이면 정지해 있던 모빌도 따라서 움직이게 된다. 자신의 발과 모빌 사이의 연관성을 전혀 모르던 준용이는 금세 발차기를 하면 모빌이 움직인다는 사실을 알아차린다. 리본을 푼 뒤에도 모빌을 움직이기 위해 발차기를 계속한다. 뿐만 아니라 하루나 이틀이 지난 다음에도 준용이는 이 사실을 기억하고 발차기 장난을 한다. 생후 삼 개월이 된 아이는 대개 일 주 동안, 육 개월이 된 아이는 이 주까지 기억이 지속된다고 한다. 아이들은 모빌과 발차기의 인과관계를 알 수 있는 능력을 타고나는 것이다.